안녕하세요. sewing 철학가입니다. 오늘은 작업할 때 내 소매를 지켜주는 시보리 달린 팔토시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보리 달린 토시가 가장 일반적인 토시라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시고, 만약 집에 시보리가 없으시다면 위아래 고무줄 넣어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토시 만들 건데요. 어, 토시감 재단해온 거에 반을 접고 일 센티미터로 박음질 해줄 건데, 소매 윗부분에 고무줄 들어갈 부분을 음, 쭉 다 박아주지 않고 일 점 오 센티미터 박아주고 띄고 그리고 쭉 박아줄 거예요. 양쪽 그렇게 박아줄게요. 시접을 가름솔 해주고, 어, 끝에 오버록 처리를 해줄 건데요. 오버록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음, 해주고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해줘도 되고, 그리고 먼저 이렇게 박음질을 한 다음에 오버록을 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하고, 어, 이제 팔목에 우리가 시보리를 박아줄 거예요. 먼저 사이즈대로 시보리를 자른 부분을 반 접어서 일 센티미터 박음질 하겠습니다. 시보리를 이렇게 박음질해서, 음, 시접을 이렇게 접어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입는 옷의 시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매 부분하고 합체할 때, 어, 네 등분 해서 잘 분배돼서 박힐 수 있도록 네 군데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소매도 보면 사 등분 해줄게요. 음, 이렇게 사 등분 해서 박게 되면은 조금 더 균등하게, 음, 시보리의 주름이 분배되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원리만 연습하시고, 음, 나중에는 실력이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쌓이시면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고 작업 시간도, 음, 적게 걸리실 거예요. 아까 이렇게 고무줄 구멍을 남기신 부분 말고, 어, 반대편으로 이렇게 겉으로 나오게 뒤집어서 집어넣습니다. 시접과 시접을 맞추고 핀으로 고정해주고, 우리 여기 표시한 부분 있잖아요. 제 손에 표시를 했네요. 표시한 부분을 사 등분 이렇게 맞춰주고 시작하면 조금 더 수월하겠죠? 이렇게 고정을 했으면 미싱에서 박음질을 해주도록 합니다. 박음질을 하고 오버록 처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너무 받쳐서 박지 마시고 여유 있게 박아주시면 되세요. 시보리를 당겨주면서 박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자, 이렇게 됐고, 요 안에가, 안에를 안에 이렇게 박아줬잖아요. 이 부분을 오버록 해줄게요. 이렇게 박아주었습니다. 이렇게 팔 부분이 완성됐고, 이 부분은 음, 공구르기에서 손바느질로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만 두 줄로 박음질을 그냥 미싱으로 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짜란, 완성됐습니다. 초보분들께 재밌는 sewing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영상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